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지난 울산 트램 일 호선 영상에 이어서 이번에는 이 호선 영상입니다. 이번에도 주행 영상을 보면서 울산 트램을 알아볼게요. 아, 노선에 대해서 설명을 안 했네요. 노선 설명 먼저 듣고 오실게요. 노선에 대해서 설명을 안 하고 영상을 시작하는 바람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노선 이 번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화면으로 보시는 것처럼 노선 이 번은요, 북구 송정역 가칭입니다. 북구 송정역에서부터 남구 야음 사거리까지 연장 십삼 점 육구 킬로미터, 정거장은 열네 개소입니다. 사업비는 삼천구백사십억 원입니다. 위성지도 위에다가 노선을 표시하면 이렇게 되고요. 저기 위쪽에 북구 송정역이 보이시죠? 그리고 아래쪽에 남구 야음 사거리가 보입니다. 어, 총 길이는 십삼 점 육구 킬로미터. 그러면 정거장의 위치를 한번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램 이 호선의 정거장은 대략 이런 위치에 생기지 않을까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남구 야음 사거리에서 출발한 트램 이 호선은 달동 주공교차로, 케이비에스 앞 옥교 사거리, 복산성당 앞에 복산 육거리, 중구 홈플러스, 병영 사거리, 차량등록사업소, 효문행정복지센터, 북구청, 울산공항, 송정지구의 한라와 금강 사이, 그리고 송정지구의 한양, 반도, 금강 이 차 사거리, 마지막으로 북구 송정역에 도착하겠습니다. 정거장의 위치는 제가 임의대로 선정한 위치입니다. 일 호선과 마찬가지로 울산 사람들이라면 아마도 비슷비슷하게 생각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트램 이 호선은 동해남부선 폐선 부지를 활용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대략 이 점 오오 킬로미터를 활용한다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 경제진흥원 앞에서부터 울산공항 앞에까지 대략 이 점 오오 킬로미터입니다. 이 구간의 철로를 활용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동해남부선을 따라서 온 트램은 이쪽에서 울산공항에 접근 가능한 정거장이 생기고요. 그리고 송정지구 내부로 들어올 때는 이렇게 이쪽으로 와서 이쪽 사거리를 지나서 이렇게 들어오는 게 아니고요. 지금 이쪽에 어, 송정지구 내에 국민임대 아파트가 건설 중에 있습니다. 국민임대 아파트 뒤편에 있는 하천부지를 이용해서 송정지구 내부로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송정지구를 지나온 트램은요, 이렇게 일직선으로 쭉 뻗어서 창평동까지 가서 우회전을 해서 여기 송정역으로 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송정역 위치고요. 여기가 박상진 호수공원입니다. 이 도로는 오토밸리로가 되겠고요. 여기 있는 하천은 창평천입니다. 창평동까지 가서 송정역으로 가는 거 보니까 나중에 이쪽에 송정역세권이 개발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너무 조심스러워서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노선에 대한 설명은 끝이 났고요. 주행 영상을 함께 보면서 정거장의 위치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야음 사거리 주변에는 많은 주거지가 모여 있습니다. 트램이 운행하게 된다면 이용객이 많을 듯 합니다.
달동주공 교차로 부근 또한 주거 밀집지역이죠. 마을버스 노선은 트램이 운행하게 되면 당연히 조정이 될 겁니다. 케이비에스와 문화예술회관은 울산 공연의 메카죠. 딸바보인 저는 트램을 타고 캐리티비 공연을 보러 가고 싶네요. 옥교 사거리에서 내리시면 맛있는 꼼장어를 먹을 수 있습니다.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 오늘 저녁에 먹어야겠습니다. 복산 성당 앞은 사 호선과 만나는 곳입니다. 시립미술관도 가고 역전시장도 갈 수 있습니다. 중구 홈플러스 앞입니다. 유동인구가 많은 곳이죠. 학원도 많고 학교도 많고 아파트도 많습니다. 병영사거리입니다. 야음동에서 트램을 타고 막창 먹으러 갈 수 있을까요? 트램 안에 막창 냄새 좀 나겠는데요. 차량 등록 사업소입니다. 코스트코 가실 분은 여기서 내리세요. 여기서부터는 동해남부선 폐선 선로를 타야 합니다. 제 차는 선로를 탈 수 없기 때문에 그냥 도로로 가겠습니다. 이해해주세요. 효문행정복지센터입니다. 삼 호선과 만나는 곳이고요. 여기서 코스트코로 넘어가는 육교 또는 지하도가 생길까요? 연결해주면 대박이겠죠. 북구청입니다. 북구평생학습관, 북구육아종합지원센터, 북구보건소, 북구문화예술회관, 오토밸리 복지센터. 울산의 하나뿐인 공항입니다. 비행기 타실 분은 내리세요. 어디 가세요? 유럽? 동남아?
저기 하천부지 쪽으로 오는 겁니다. 이쪽 도로가 아닙니다. 송정지구 한라와 금강 일 차 사거리입니다. 선로 공사를 하면 아마 이런 모습이지 않을까요? 한양 금강 이 차 반도 사거리입니다. 호반 제일풍경채 공공임대 아파트가 모여있는 곳이죠. 야음동에서 트램을 타고 온 저는 여기서 이만 내립니다. 박상진 호수공원 산책도 하고 커피트리에서 커피 한잔 마셔야겠습니다. 더 가려고 했는데 저기 있는 저 아저씨가 어이 어이.